오늘의 말씀은 시편 118편입니다. 시편 113편부터 118편까지 제1할렐시라고 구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예배 중에 또 가정에서 가정 예배를 드릴 때에 특별히 유월절 같은 명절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드리는 찬양을 한데 모아놓고 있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 그래서 할렐시라고 장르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할렐시의 마지막 편인 118편입니다. 118편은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감사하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1절의 말씀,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여호와의 선하심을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 감사할 것, 우리 하나님 선하시기에, 우리 하나님 인자하시기에 우리를 택하여 주셨고 구원해 주셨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도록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할 일은, 교회가 할 일은 영원토록 감사하는 것입니다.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인자는 계속해서 시편의 가장 중요한 주제가 됩니다. 감사의 근거이기도 합니다. 헤세드, 언약을 지키시는 영원 불변하신 하나님의 사랑. 그래서 언약적 사랑이라고 신학적으로 개념을 정리하고 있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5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고통이 클수록, 고난이 심할수록 하나님의 인자는 더 깊이 체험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구원은 더 감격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이 지나고 나면 그 고난이 깊을수록 하나님의 은혜의 깊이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체험의 깊이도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는 더욱더 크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경험한 성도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6절의 말씀, 왜냐하면 여호와는 내 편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셔서 그 어려운 고난 가운데에서 나를 구원하셨으니 이제 앞으로 어떠한 일이 생긴다 할지라도 내 하나님께서, 내 편이신 하나님께서 친히 해결해 주시고 복수하여 주시기에 나는 두려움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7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이 믿음을 가지고 있으니 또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최선의 방책은 사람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다. 그것이 9절의 뜻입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낫도다의 원래의 원어는 토부가 쓰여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할 때의 그 단어인 것입니다. 그 단어의 최상급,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최고다 하는 것입니다. 18편은 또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26절을 보게 되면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라고 하고 있습니다. 계시록에서 이 말씀을 받아서 메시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1장 8절에 보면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장차 올 자가 오셨고 또 다시 오실 것입니다. 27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죽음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27절 하반절에 밧줄로 절기 제물을 제단 뿔에 매일지어다. 이 제단 뿔에 제물을 매는 것은 감사제를 드릴 때에 희생 제물을 제단에 묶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그 죄로 인하여 완전하게 분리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것을 예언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십자가로 이 예언은 성취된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2절은 이렇게 해설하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호와의 인자하심 헤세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죽음에서 절정에 이르셨고, 우리 주님 재림하셔서 사탄 마귀의 세력을 무저갱에 쳐넣으시고 새하늘 새 땅을 이루실 그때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그날 그때까지 할 일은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며 찬양하며 감사하며 하루하루 주신 사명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1 할렐시 시편 113편은 여호와를 찬양하라 시작하고 제1 할렐시의 결론인 118편의 처음과 마지막 절은 여호와께 감사하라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백성, 하나님의 인자하심, 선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사람, 예수 그리스도 대속의 십자가 구속의 은혜를 받아 구원받은 성도는 하루를 하나님을 찬양하며 시작하고 그리고 하루를 하나님께 감사하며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118편 29절의 말씀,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 한 가지 적용점을 찾아봅니다. 시편 118편 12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애워쌌으나 가시덤불에 불같이 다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하루를 여호와를 찬양하며 시작하고 하루를 여호와께 감사하며 마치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하나님의 선하심을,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성도는 하나님이 내 편이시기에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대적들과 맞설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시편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벌떼처럼 몰려들던 수많은 대적들이 가시덤불에 붙었던 불처럼 순식간에 재로 변하여 흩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명기는 이렇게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28장 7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서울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하여 덤벼들었던 그 사탄 마귀의 세력도 이와 같이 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헤세드를 의지하는 성도는 교회를 무너뜨리고 성도를 실족시키려는 사탄의 어떤 공격 앞에서도 이렇게 외치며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시편 118편 6절의 말씀을 함께 읽으며 우리의 담대한 믿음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아멘.